도농 복합 지역인 세종시의 로컬푸드 판매액이 사 년 만에 팔백억 원을 돌파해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농촌 지역에서 생산한 농산물을 도심권에서 소비하는 구조가 자리를 잡으면서 성공을 거둔 건데, 이렇다 보니 로컬푸드 매장 위치를 놓고 지역 간 쟁탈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강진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 로컬푸드 직매장인 싱싱장터는 오전 내내 장을 보러 나온 주부들로 만원입니다. 농부들이 새벽에 갖다 놓은 농산물을 먼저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마트는 유통이 매일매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돌아오는 과정이 있고 또 그 유통되는 과정이 있고, 근데 여기는 바로 갖다 놓고 그날그날 다 소비가 돼버리니까 신선하죠, 물건이.
납품 전 품질 검사와 당일 배송, 판매 등 엄격한 관리 원칙을 지키면서 소비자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첫 해인 이천십오 년 이십일억 원에서 이천십칠 년 이백칠십구억 원, 지난해는 칠백구십일억 원으로 크게 뛰었고 일 호점은 지난해 백칠십일억 원어치를 팔아 전국 직매장 가운데 최대 매출액을 기록했습니다. 농가에도 큰 보탬이 되고 있는데 참여 농가가 이천십오 년 이백십팔 개에서 이달 구백오십사 개로 급성장했고 월 매출 삼백만 원 이상은 농가의 삼십삼 퍼센트, 백만 원 이상은 오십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또 전국에서 육천여 명이 견학을 올 만큼 유명세를 타고 있는데 세종시는 현행 두 개 점을 이 년 내 네 곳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주민들의 생활과 밀접한 기능을 담은 복합문화시설을 건립해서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도 도움이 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사정이 이렇자 직매장 위치를 놓고 쟁탈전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당초 이곳 새롬동 주차장 부지에 싱싱장터 삼 호점을 지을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입지를 다정동으로 바꾸면서 두 지역 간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새롬동은 싱싱장터 개장과 함께 침체된 상권의 회복을 기대했던 터라 입지 변경 움직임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 반대로 다정동에서는 싱싱장터의 등장을 마을 경제 활성화의 호기로 보고 있는 만큼 세종시의 현명한 해법이 필요해 보입니다. 티제이비 강진원입니다.